가습기 혁명 신제품 리뷰 강세일 인기 상품 3가지 가습기 비교로 최선의 선택을. 사무실 가습, 이제 끝. 건조한 사무실 환경이나 번거로운 청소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나요? 케어팟 X50V는 저온가열로 안전하며 자동살균 기능이 있어 청소가 간편합니다. 대용량 물탱크 덕분에 최대 30시간 연속 가습도 가능해요. 이 제품을 사용하신 분들은 장시간 가습에도 물 보충이 필요 없어 편리하다고 하세요. 또한 청소의 번거로움도 사라졌다고 하네요. 케어팟 X50V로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신생아 습도 관리의 혁신을 소개합니다. 신생아를 위한 적절한 습도 유지, 정말 중요한데요. 그런데 이거 어렵고 사용법도 번거롭잖아요. 그래서 스테나 가열식 가습기 STN100을 추천드려요. 5리터 대용량 물통과 유아 모드로 안전하고 간편하게 습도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터치식 조작부와 상부급수형 디자인 덕분에 사용이 편리하고 살균 기능과 자동 전원 차단까지 더해져서 더욱 안전합니다. 실제로 써보신 분들 후기를 보면 손쉬운 조작과 청결한 관리가 정말 좋았다고 하네요. 스테나 STN100으로 소중한 신생아의 환경을 안전하게 개선하세요. 위생관리의 혁신, 에어메이드 9002. 매일 사용하는 가습기, 위생 걱정되시나요? 에어메이드 AMH 9002는 가열 살균 기능으로 깨끗한 공기를 선사합니다. 열풍 건조 세척으로 위생을 완벽하게 책임져드려요. 사용자들은 이 제품 덕분에 실내 공기가 더욱 깨끗해졌다고 해요. 특히 세척이 쉬워서 아주 만족한다고 전하네요. 에어메이드 9002로 가족 건강을 지켜보세요.